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부부 생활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남자는 발기가 예전만큼 오래가지 않고 여자는 질이 건조해져서 아프고 불편하다 보니 60대 이후에는 성관계를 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30년 동안 노년 성건강을 상담해온 59세 비뇨기과 전문의 한혜진입니다. 오랜 시간 수많은 어르신을 상담하면서 나이가 들어도 성관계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확인해 왔습니다. 실제로 창원에 사는 74세 김명호 어르신 부부는 이젠 나이 탓이니 어쩔 수 없다라며 포기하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방법을 실천한 뒤 단 2주 만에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 서로에게 전율을 느끼는 만족된 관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분은 마치 연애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면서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약을 먹지 않고도 60대 이후에도 성관계가 편안해지고 자신감 있게 부부 관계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고자 제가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60대 이후 성관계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5가지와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60대 이후 성관계에서 가장 큰 벽은 무엇일까요? 바로 몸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변화를 병으로만 생각하시거나 나는 이제 끝났구나 하고 스스로 단정지어 버립니다. 하지만 제가 수많은 어르신을 상담하면서 확인한 건 이건 병이 아니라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남성분들은 예전처럼 단단하게 오래가지 못하고 반응이 늦어지거나 금방 힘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정도 너무 빨라지거나 반대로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죠. 여성분들은 몸이 촉촉해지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예전보다 부드러움이 줄어들어 관계 중에 따갑거나 쓰라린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사실 이건 드문 일이 아닙니다. 국내 연구에 따르면 60대 이상 남성의 절반 가까이가 발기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폐경 이후 여성의 80% 이상이 질 건조와 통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만 겪는 특별한 문제가 아닙니다. 부산에 사시는 68세 박정수 어르신 부부도 같은 어려움으로 크게 다투셨습니다. 남편은 몸이 원하는 만큼 따라주지 않으니 속으로 화가 났고 아내는 관계 때마다 따가움이 심해서 차라리 피하려 했습니다. 결국 두 분은 몇 달 동안 대화조차 줄어들었고 서로 서운함만 쌓여갔습니다. 그러다 용기를 내어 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제가 두 분께 드린 첫 번째 말씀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이건 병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는 변화예요. 숨기거나 피할 게 아니라 인정하고 방식을 바꾸셔야 합니다. 그 순간 두 분은 서로를 바라보며 안도하는 듯 웃으셨습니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구나. 방법만 바꾸면 되는 거구나. 그제야 다시 마음을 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몸의 변화를 인정하는 순간부터 관계는 다시 시작됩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관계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윤활제를 사용하면 따가움이 줄고 억지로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스킨십과 대화로 준비하면 오히려 만족감이 더 커집니다. 호흡을 고르고 여유 있게 시간을 쓰는 것만으로도 성관계는 훨씬 편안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묻습니다. 선생님, 이 나이에 성관계를 계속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늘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관계는 나이가 들어도 필요합니다. 몸이 달라졌으니 방법도 달라지면 됩니다. 몸의 변화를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부부 생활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성관계에서 가장 큰 오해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삽입이 전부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성관계는 삽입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전희의 시간입니다. 전희란 관계가 시작되기 전에 서로를 만지고 안아주고 대화하며 몸과 마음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을 말합니다. 손을 잡고 눈을 마주보는 것, 어깨를 주물러주는 것, 키스와 포옹까지 모두 전희에 포함됩니다. 쉽게 말해 전희는 몸을 깨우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예열 과정입니다. 자동차가 시동을 켠 뒤 예열을 해야 부드럽게 달릴 수 있듯 우리 몸과 마음도 전희라는 준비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상담해 온 수많은 부부들도 공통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삽입보다 전희에 충분히 시간을 쓰셨을 때 관계에서 다시 만족을 되찾으셨다고요. 서울에 사는 67세 박성수 어르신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남편은 자신감이 떨어져 늘 서두르셨고 아내는 몸이 덜 풀려서 괴로웠습니다. 두 분 모두 속으로만 답답해하며 대화를 피했죠. 제가 드린 조언은 단순했습니다. 삽입은 잠시 내려놓고 서로를 만지고 대화하는 시간에만 집중해 보세요. 최소 15분 이상 투자하셔야 합니다. 그날 이후 두 분은 작은 습관을 바꿨습니다. 관계 전에는 손을 잡고 대화를 나누고 어깨를 주물러주고 천천히 포옹하면서 서로의 긴장을 풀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2주쯤 지나자 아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마음이 먼저 편안해지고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남편은 자신감이 생겼고 아내는 더 이상 통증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전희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첫째, 여성이 준비될 시간을 줍니다. 몸이 천천히 반응할 수 있도록 기다려야 촉촉함이 생기고 아픔이 줄어듭니다. 둘째, 남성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서두르면 오히려 금방 힘이 빠지지만 전희를 길게 하면 심리적 여유가 생겨 더 오래 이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두 사람 사이에 친밀감을 키워줍니다. 손을 잡고 눈을 마주보는 것만으로도 뇌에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마음이 가까워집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전희와 스킨십이 관계의 만족도를 높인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여러분, 전희는 단순히 삽입 전 준비 운동이 아닙니다. 전희 자체가 성관계의 핵심이고 삽입은 그 과정 중 하나일 뿐입니다. 실제로 어떤 부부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이젠 삽입이 없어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오히려 전희가 우리를 더 가깝게 해줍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까지 전희를 잠깐 하고 지나가는 과정 정도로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오늘부터는 마음을 열고 시간을 더 써보시길 권합니다. 대화도 전희이고 포옹도 전희이고 함께 웃는 것도 전희입니다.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두 분의 만족감은 반드시 커집니다. 이제 이어서 세 번째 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통증을 줄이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체위 조정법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효과는 정말 큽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성관계에서 가장 자주 부딪히는 문제가 뭘까요? 바로 몸의 불편함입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던 자세가 이제는 허리에 부담을 주고 무릎이 시큰거리며 어깨나 목까지 뻐근해집니다. 그래서 마음은 원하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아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무릎을 꿇고 오래 버티는 자세가 힘들어지고 여성분들은 골반과 허리에 압박이 와서 불편을 겪습니다. 이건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이기 때문에 누구나 겪는 변화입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를 인정하지 않고 예전 방식만 고집할 때 생깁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69세 김영태 어르신 부부가 그런 경우였습니다. 남편은 늘 남성 상위 자세만 고집하셨는데 몇 년 전부터 허리 통증이 심해져 관계 후 이틀은 제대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결국 두 분은 점점 관계를 피하게 되었고 대화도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드린 조언은 간단했습니다. 허리에 힘을 주지 않아도 되는 자세를 찾아보세요. 옆으로 나란히 눕거나 의자에 앉은 상태로 서로 기대는 방법도 좋습니다. 김영태 어르신 부부는 반신반의했지만 옆으로 누워 서로를 바라보는 자세를 시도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허리의 통증이 거의 사라졌고 오히려 눈을 마주보며 대화가 늘어나 관계가 훨씬 따뜻해졌습니다. 한 달쯤 지나 남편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끝나고 나면 고통이 먼저였는데 이제는 편안함과 여운이 남습니다. 여러분, 체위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방법입니다. 허리가 불편하다면 누워서, 무릎이 약하다면 의자를 활용해서, 관절이 아프다면 베개를 받쳐서 하면 됩니다. 작은 조정만으로도 몸은 편안해지고 관계는 오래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노인병학회 자료에서도 체위 조정은 노년기 성관계를 지속하는 핵심 요소라고 강조합니다. 즉, 방법을 바꾸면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상담한 한 70대 여성분도 골반 통증 때문에 관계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함께 무릎을 세우고 옆으로 기대는 자세를 시도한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통증이 없으니 오히려 다음 관계가 기다려집니다. 기다려진다는 말, 이보다 더 중요한 변화가 있을까요? 여러분, 성관계의 목적은 예전처럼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편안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서로에게 상처 없이 이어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체위를 조정하면 그 길이 열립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직도 예전 방식만 고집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다른 자세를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몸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한층 더 가까워질 겁니다. 이제 몸의 변화를 인정했고 전희의 시간을 쓰고 체위까지 조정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관계 이후의 관리입니다. 삽입과 사정이 끝났다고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부부를 가깝게 하는 시간은 오히려 그 이후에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회복 속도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남성은 금세 지치고 여성은 아직 여운이 남아있는데 등을 돌리거나 곧장 잠들어 버리면 상대방은 큰 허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관계는 의무처럼 느껴지고 결국 피하고 싶어지게 되죠. 부산에 사는 74세 유성우 어르신의 사례가 좋은 예입니다. 이분은 늘 빨리 끝내야 한다는 부담을 갖고 계셨습니다. 내가 오래 버티지 못하니 서둘러 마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 아내는 늘 아쉬움이 남았고 점점 관계를 피하게 되셨습니다. 제가 드린 조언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관계를 세 단계로 나누세요. 준비, 삽입, 그리고 회복. 특히 마지막 회복 단계를 절대 빼놓지 마셔야 합니다. 유성우 어르신은 그날부터 실천하셨습니다. 삽입이 끝나면 잠시 멈추고 아내를 꼭 안아주거나 손을 잡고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사정이 끝난 뒤에는 반드시 5분에서 10분 동안 포옹과 대화를 이어가셨습니다. 가끔은 물 한 잔을 건네며 고생했어라는 따뜻한 말도 덧붙이셨죠. 불과 몇 주 뒤 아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몸만 힘들었는데 지금은 따뜻한 시간이 됐어요. 이젠 오히려 기다려집니다. 남편은 자신감을 회복했고 아내는 다시 관계를 먼저 원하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성관계는 결코 한순간의 행위가 아닙니다. 사정 후의 시간, 포옹과 대화의 순간이 진짜 관계를 완성합니다. 왜 이 시간이 중요할까요? 첫째, 남성에게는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짧은 안정기를 가지면 몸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둘째, 여성에게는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나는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셋째, 두 사람 모두에게는 다음 관계를 기대할 힘을 줍니다. 연구에서도 성관계 후 스킨십은 옥시토신을 증가시켜 정서적 유대를 강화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혹시 관계가 끝나면 곧바로 등을 돌리고 주무시진 않으신가요? 그 습관 하나만 바꿔도 부부 생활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성관계는 준비, 삽입, 회복 세 단계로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마지막 회복 단계를 놓치면 늘 허전하게 끝나지만 그 시간을 챙기면 만족감은 2배가 됩니다. 자, 이제 몸의 변화를 인정했고 전희의 시간을 쓰고 체위를 조정하고 회복까지 챙겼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꼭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생활 습관과 음식입니다. 여러분의 저녁 식탁과 하루의 작은 습관들이 성관계의 힘을 크게 좌우하기 때문이죠. 이어서 말씀드릴 다섯 번째 지혜, 음식과 생활 습관을 바꾸면 성관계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성관계는 침대 위에서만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식탁에서 그리고 하루의 습관 속에서 준비되고 있는 겁니다. 몸이 제대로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방법을 배워도 만족스럽기가 어렵습니다. 먼저 음식을 볼까요? 늦은 밤 기름진 고기와 술로 배를 채우면 그날 밤 관계는 힘들다고 보셔야 합니다. 과식과 음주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몸을 무겁게 만들어 자연스러운 반응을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도움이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가 풍부해 혈액순환을 돕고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아르기닌 성분이 있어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토마토와 시금치 같은 채소는 항산화 작용으로 피로를 덜고 활력을 높여줍니다. 미국 심장학회 보고서에서도 이런 음식들이 혈관 건강과 성기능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에 사는 77세 최영남 어르신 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고혈압 약을 드시면서부터 관계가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약을 먹으니 힘이 안 난다며 혼자서 복용을 중단하려고도 하셨죠. 하지만 약을 임의로 끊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약을 바꾸는 게 아니라 복용 시간을 아침으로 옮기고 저녁에는 허브차를 드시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술 대신 따뜻한 물 한 잔과 가벼운 과일로 마무리하셨습니다. 두 달쯤 지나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밤이 기다려집니다. 생활 습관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늦게까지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붙잡고 있으면 몸과 마음이 흩어져서 서로 가까워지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저녁에 가볍게 산책을 하고 따뜻한 샤워로 몸을 풀고 대화를 나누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준비가 됩니다. 제가 상담한 한 70대 부부는 매일 20분씩 산책하며 손을 잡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 작은 변화 하나로 자연스레 대화가 늘었고 부부 관계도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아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긴장되고 피하고 싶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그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여러분, 성관계는 침대 위에서 갑자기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식탁에서 준비되고 생활 습관 속에서 완성됩니다. 몸이 편해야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있어야 따뜻한 관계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오늘 저녁 식탁은 어떤가요? 몸을 무겁게 하는 음식인가요? 아니면 활력을 주는 음식인가요? 작은 선택 하나가 내일의 부부 생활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몸의 변화, 전이, 체위, 회복, 그리고 생활 습관까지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입니다. 좋은 습관을 쌓는 것만큼 해로운 습관을 끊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첫째, 무분별한 약물 복용입니다. 일부 어르신들은 인터넷이나 지인에게서 약을 구해 아무 생각 없이 드시곤 합니다. 하지만 성분이 불분명한 약은 심장과 혈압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의 한 71세 남성은 몰래 약을 복용하다가 심장이 두근거려 응급실까지 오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내 앞에서 다시 당당해지고 싶었는데 오히려 더 무너졌습니다. 몸을 해치면 자신감도 무너집니다. 둘째, 술에 의존하는 습관입니다. 술 한 잔 마시면 용기가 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술은 순간적으로 긴장을 풀어주는 대신 실제로는 신체 반응을 떨어뜨리고 회복도 늦춥니다. 또 음주 후에는 사소한 말다툼이 생기기도 쉬워 부부 사이를 더 멀어지게 합니다. 셋째, 준비 없는 삽입입니다. 몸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는데 억지로 시작하면 남성은 더 불안해지고 여성은 통증 때문에 관계 자체를 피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결국 성관계는 두려움이 되고 맙니다. 넷째, 참는 태도입니다. 남편은 힘들어도 말하지 않고 아내는 아파도 그냥 넘어가 버리는 것. 겉으로는 조용히 지나가는 것 같지만 속에서는 서운함과 불만이 쌓여 결국 대화와 스킨십까지 끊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성관계에서 중요한 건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안전과 존중입니다. 좋은 습관을 쌓는 것만큼 해로운 습관을 버리는 것이 부부 관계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혹시 지금 말씀드린 행동 중 하나라도 하고 계신가요? 무심코 이어온 습관이 오히려 부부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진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반드시 끊어내셔야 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확인했으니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관계가 더 즐겁고 만족스러워질까? 바로 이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관계를 지키는 방법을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만족을 높이는 작은 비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이죠. 첫째, 자신감 있는 태도입니다. 나이 든 내 모습이 매력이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몸매보다 더 큰 힘을 주는 건 표정과 태도입니다. 서울의 69세 윤재호 어르신은 매일 거울 앞에서 미소 짓는 연습을 하셨습니다. 얼굴이 달라지자 아내분도 남편을 새롭게 보게 됐고 예전보다 훨씬 따뜻하고 멋있어 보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당당한 태도와 부드러운 미소 하나만으로도 분위기는 크게 달라집니다. 둘째, 분위기 바꾸기입니다. 늘 똑같은 패턴이면 지루해지기 쉽습니다. 방 안 조명을 은은하게 바꾸거나 잔잔한 음악을 틀어보세요. 좋아하는 향을 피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몸은 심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이 달라지면 몰입도 훨씬 깊어집니다. 셋째, 솔직한 대화입니다. 혹시 실망할까봐 부끄러워서라는 이유로 속마음을 숨기면 오히려 더 멀어집니다. 반대로 진심을 나눌수록 만족은 커집니다. 62세 김영희 어르신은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삽입보다 오래 안아주는 게 더 좋아. 남편은 놀랐지만 오히려 편해지셨고 그날 이후 두 분은 훨씬 자연스러운 관계를 이어가셨습니다. 대화는 전의의 일부이자 부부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넷째, 몸가짐 준비입니다. 관계 전에 씻고 오는 것만으로도 달라집니다. 여기에 깔끔한 잠옷이나 은은한 로션 향을 더하면 분위기는 한층 따뜻해집니다. 실제로 한 80세 여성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깨끗하고 단정한 습관이 결국 내 자신감을 다시 찾아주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 두세요. 자신감 있는 태도, 새로운 분위기, 솔직한 대화, 단정한 몸가짐.
이 네 가지 작은 습관이 쌓이면 성관계는 더 이상 부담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바뀝니다. 혹시 여러분은 오늘 어떤 변화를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거울 앞에서 웃는 연습을 해보실 건가요? 아니면 은은한 조명을 켜고 평소보다 대화를 조금 더 길게 나눠보실 건가요? 여러분, 성관계는 단순한 욕구 해소가 아닙니다. 노년기의 성은 심장과 혈관을 지키고 우울을 줄이며 무엇보다 부부 사이를 따뜻하게 이어주는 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지혜, 몸의 변화를 인정하고 전희의 시간을 쓰고 체위를 조정하고 회복을 챙기고 생활 습관을 관리하는 것. 여기에 하지 말아야 할 습관을 피하고 작은 팁을 더한다면 누구든 다시 만족스러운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 중 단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내일의 부부 생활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지혜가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좋은 이야기를 준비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